블러드는 막패 때요, 막패 때.
오, 사, 삼, 이, 일.
어찌 감히 사원을 더럽히느냐!
착용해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양주 만피. 봄스캔님, 람스캔님 나가고요. 에디파님, 주원님. 저 오른쪽 뒤에서 나오는데 일단 냄새 붙으면 뒤에 시작하세요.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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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양주 만피.
찢어주겠다. 내 같은 놈, 넌 힘을 누릴 자격이 없다. 종복들이여, 너희 주인이 보내더니
붙으면 뒤에 시작하세요. 붙으면. 바닥 올 거예요. 바닥 빠질 준비. 바닥 빠질 준비. 바닥 빠지고.
정직한 종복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 우리의 진정한 힘을 보여줘라.
바닥, 바닥. 일단 입구 쪽에다 유도, 입구 쪽에다 유, 아니 입구 쪽이래. 절벽 유도. 중앙으로 오시고 입구로 갈게요. 입구로 빨리 오세요. 딜하자. 딜 안 해도 되니까 빠지세요 그냥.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오세요. 입, 입구 쪽으로 오세요. 유도해야 되니까 딜하지 말고 오라고. 그냥 중앙으로.
대상이 없습니다.
자, 이동 준비. 절벽으로 이동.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내 침을 갈갈이 찢어주마. 공허의 종복들이여, 내게로 오라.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쫄딜하지 말고 일단 냄새부터 딜하세요. 양조 만피.
우선 착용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붙으면 딜해 냄새랑. 바닥 빠지고, 바닥 빠지고. 양조 만피 확실하게 채워줘요. 절망 때. 이동기 좋은 사람이 멀리 뒤까지 나가요. 바닥 빠지고.
공허의 종복들이여, 내게로 오라.
이거 스턴 봐야 되는 건데 어차피 고핀으로 한번 볼 거예요. 양주 만피. G 올리고. <clears throat> 다음은 광스턴 봐주세요. 광스턴 한번 봐주고. 절벽 쪽으로 가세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이제 절벽 쪽으로.
공허의 종복들이여, 내게로 오라.
<clears throat> 절벽 쪽으로 유도.
충직한 종복이
절벽 쪽으로 유도.
우리의 진정한 힘을 보여주마.
바닥 빠질 준비. 바닥 바닥 빠지고.
내 그림자 아래 불타올라라.
이동 이동 이동. 입구 쪽으로 이동. 입구 쪽에 유도하게 이동. 바닥 빠지고. 중앙으로 이동. 중앙으로 이동. 중앙으로 이동.
대상이 없습니다.
중앙에 유도해요 이번에. 이동 이동. 절벽으로 이동. <clears throat> 냄드피 사십팔 퍼센트니까 쿠이기 아껴두세요. 쿠이기 아껴뒀다가 막패 들어가면 블러드 쓰고 놓읍시다.
내 침 갈갈이 찢어주마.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종복들이여, 너희 주인이 부르니 일어나라. 네 영혼은 조각나리라.
스턴 버거 양주 만피. 양주 만피. 바닥 빠지고. 램드 미세요. 램드. 바닥 빠지고. 바닥 빠지고.
아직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개입한 윤회
너의 완전한 힘을 느껴봐라.
갈게요. 블러드 킬게요. 일단 절벽 쪽에 유도할게요. 절벽 쪽에. 별징표 따라오세요.
착용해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거 어때? 흰스페 진동 쓸 준비해. 자, 이동. 중앙으로 이동. 중앙으로 이동. 중앙으로 이동. 누가 이거? 심장도 나오고. 자, 일 번 거 도적들, 악사들, 달콤걸음님 같이 맞는 거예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이동, 이동. 입구 쪽으로 이동.
내 앞에서 소멸해라.
행사 빨아 피었으면.
그래도 피하고. 입구 쪽으로 와, 입구 쪽으로. 자, 중앙으로 이동, 중앙으로 이동. 생서 빨아요. 다 생서 빨아요. 생서 빨아요, 지금. 다음 거 중앙에서 유도야. 같이 맞아줘야 돼, 이번 거. 양꾼이랑 기사장맨이. 위로 이동 준비하면서 전부해주고. 자, 이동, 위로 이동, 위로 이동. 위로 이동. 같이 맞아줘. 탱 살려, 탱. 자, 원거리도 별징표에 뭉쳐요. 다음 거 법사 셋이 맞아줄 거예요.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자, 이동, 중앙으로 이동. 중앙으로 이동. 전부해주고. 다음 거 법사들이 같이 맞을 거예요, 이번 거. 람테인이 지휘 올려요. 자, 밑으로, 아니, 다시 위로 이동 준비. 아니다, 밑으로 이동 준비, 밑으로. 이동, 이동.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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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이동. 탱 살려, 탱, 탱만 외생기 주고 탱만 살려. 마무리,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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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안 되나? 그냥 얼빵 같은 거 있으면 얼빵 쓰고. 어, 됐다, 씨. 한 명 사는 거, 한 명 살고 잡았나?